안녕하십니까, 이진곤TV입니다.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추미애 장관 이야기 또 해야 되겠네요. 사실은 뭐 하고 싶지는 않은데요. <laughs> 날이면 날마다 새로운 뉴스가 자꾸 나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추 장관은 뉴스 공장 같네요. 예. 문재인 대통령하고 추미애 장관 이분들의 캐릭터 특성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일찍이 이런 예를 본 적이 없거든요. 말하자면 뭐 나는 잘못이 하나도 없다. 나에게 잘못이란 있을 수가 없다. 또 당연히 부끄러움이나 뭐 이런 게 있을 수가 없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말하자면 제왕적 캐릭터죠. 그러니까 이분들 뭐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추미애 장관도 태어날 때부터 이런 캐릭터를 타고 태어난 게 아닌가. 제왕적 캐릭터를 타고 태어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추 장관은 뭐 대통령은 제왕적 그 캐릭터를 갖고 추 장관은 이 제왕이 철저히 신임하는 그런 총신의 캐릭터를 갖고 태어났으니까 비슷할 수밖에 없겠죠. 21일에요. 청와대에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 주재로 국정원, 검찰, 경찰 개혁 전략회의 2차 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날 특징적인 장면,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 뭐였냐? 문재인 대통령하고 추미애 장관이 어깨를 나란히 해가지고 동시에 입장을 했습니다. 그 뭐 안에는 이미 참석자들 다 와서 대기하고 있었죠. 거기는 뭐 박지원 국정원장도 있었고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 뭐 이런 사람들, 또 김순은 뭐 자치분권위원회 위원장이라네요, 이 사람. 거기다가 여당 그 원내 지도부도 있고 또 청와대 뭐 주요 참모들 이렇게 해서 다 대기하고 있는데 두 사람이 딱 나란히 들어온 겁니다. 그럼 국민들이 그거 볼 때 어떻게 보겠습니까? 어떻게 보라고 그렇게 그런 장면을 연출했겠습니까? 추미애 흔들림 없어. 내가 철저히 신임하고 있어. 국민 여러분 그걸 분명히 인식해야 됩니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 시위하자고, 그걸 데모하자고 그렇게 같이 들어온 것 아니냐. 그런 장면을 연출한 게 아니냐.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청와대에서는 아니라네요. 이런 행사를 할 때 서열이 가장 높은 장관이 대통령과 함께 참석자들을 맞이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같이 입장하는 게 관례랍니다. 그걸 관례라고 합시다. 그러면. 관례라도 그렇지. 이럴 경우에는, 이런 때는 추미애 장관과 그런 연출을 하면 안 되죠. 자중하고 자숙하는 모습을 보여주도록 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 자숙, 자중을 대통령이 도와줘야죠. 어떻게 말이죠? 오히려 더 용기 백배하게 만들어줍니까? 그래서 그런지, 예? 추 장관의 오만이 갈수록 더해진다는 것 아닙니까? 예, 같은 날입니다. 예, 국회에서 법제사법위원회 전체회의가 21일에 열렸죠. 그런데 이때 이제 그 추 장관에 대해서 역시 이제 국민의힘에서 계속 공격을 하던 중에 정회가 됐습니다. 그 김도읍 의원이 이제 계속 공격하다 정회가 됐는데, 그 정회가 됐을 때 서욱 신임 국방부 장관이 그 추 장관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이 불편하시지요? 근데 신임 장관이니까 뭐 고참 장관에 대한 그런 예의도 있고 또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을 거고 또 어떻습니까? 또 고참 장관한테 뭐 잘 보여서 나쁠 거 없잖아요. 이래서 그런 이야기를 인사차 건넸을 텐데 추 장관 말이요, 어이없습니다. 이러면서 저 사람 말이지 검사 안 하기 다행이지 검사 안 하고 국회의원 하기 참 잘했다. 죄 없는 여러 사람 죽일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흐흐 웃기도 했습니다. 그 이제 정면이니까 이 마이크가 꺼진 줄 알고 그랬겠죠. 근데 마이크가 안 꺼진 상태에서 그 이야기가 다 나갔죠. 장관이 국회 와서 국회의원 보고 그런 식으로 그 사람에 대해서 모욕적인 말을 하는 거, 이거는 사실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마이크가 꺼진 줄 알고 했다 해도 마찬가지지만 보니까 마이크가 꺼진 줄 알고 한 게 아니라 마이크가 켜진 줄 알고 했던 그런 인상이 짙습니다. 실수하는 척 하면서 모욕을 주자는 거죠. 이 추 장관 자기 성질을 못 이기는 사람이거든. 이렇게 막말을 하는 거죠. 전에도 그랬잖아요. 고기영 법무차관 보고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야당 의원들이 이제 질문하니까 법무차관 옆에 앉아있던 법무장관 추 장관이 소설 쓰고 있네 이런 식으로 질문하는 국민의힘의 그 의원을 모욕 준 겁니다. 또 얼마 전에는 뭐 또 공정의 문제 가지고 아들 문제를 이제 야당 의원들이 막 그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니까 공정이란 것은 근거 없는 새치 혀끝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또 모욕을 줬어요. 아주 모진 말만 골라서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됐겠냐? 조수진 그 국민의힘 의원이 잘 지적했대요. 그 페이스북에서. 그게 문재인 대통령의 변함없는 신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그렇게 오만해진다는 거예요. 맞는 말이죠. 대통령이 더 자중하도록 하고 말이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더 부추겨 주는 겁니다. 가서 더 버릇없이 하라고. 더 교만하게 하라고. 장관이 국회의원한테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장관으로서 품격도 있는 거지. 내 기분 내키는 대로 다 말하고 살려면 어떻게 삽니까, 이 세상을. 이 추미애 장관 이런 식으로 또 뉴스를 만들어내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참 기가 막힐 노릇이죠. 그런데 이 추 장관 아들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요. 이 조수진 의원이 22일 자신 페이스북에 밝힌 걸 보면 이렇습니다. 그때 한창 이제 휴가 때문에 휴가 연장하고 병가 끝나고 휴가 또 연장하고 이러는 상황, 그 상황 속에서 PC방에 가서 게임했다네, 인터넷 게임. 그래서 조 의원이 그런 제보를 받고 한 달 동안 조사를 했대요. 일부 유튜브 방송에서도 나가고 해서 했더니 그 다음에 가능한 통로를 통해서 확인까지 했는데 그랬답니다. 무슨 그런 생각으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예? 이건 국민을 조롱하고 우롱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엄마가 누군데 그거지. 절대 우리 아들은 내 지위를 내색하지 않고 뭐 그렇게 자기 힘으로 살았다고 그러더니 뭐 King God, Majesty, Majesty는 폐하 이런 말이에요. 그런 닉네임을 갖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 부대에서. 참 추 장관이나 말이죠. 그런데 동부지검 있죠. 동부지검. 여기서 압수수색을 이제 시작했다. 이제 했답니다. 이제 21일 날 압수수색에 대해서, 서씨에 대해서. 그동안은 한 7, 8개월 뭐 하고 있다가 이제 압수수색합니까? 치울 거 다 치워 빨리. 숨길 거 빨리 숨기고 버릴 거 빨리 버려. 그렇게 말하면서 기다려줬던 거나 더 다를 바가 뭐 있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그때 통화를 했다는 그때 추 대표의 보좌관, 또 그때 뭐 그 지원단의 그 대위, 이 사람들 전화기도 압수를 했다는데 글쎄 두고 봐야죠. 얼마나 철저히 수사할지. 그때 저 추 장관 그러지 않았습니까? 검찰은 모든 사실 명명백백히 밝혀내야 할 것이다. 검찰은 누구도 의식하지 말고 오직 실체적 진실을 바라는 이 국민들의 명령에만 복무해야 할 것이다. 이런 말을 했죠. 13일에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아니 21일 날 그 청와대 그 회의 때도 대통령이 똑같은 말을 했어요. 이제 경찰법하고 국정원법 두 가지 큰 과제가 남아있다 이러면서 권력기관들이 서로 견제하면서 유기적인 협력관계를 갖춰간다면, 그렇게 하면 더 철저히 국민의 명령에 복무하게 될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국민의 명령에 복무하다는 말 둘이 똑같이 썼어요. 그런데 뭐 똑같이 쓸 수가 있죠. 근데 그게 우리가 일상으로 쓰는 말 같으면 똑같이 쓴다는 게 이상할 거 없습니다. 근데 들어본 적이 없는 표현이에요. 용법도 그 복무라는 용법을 그렇게도 쓰나 이것도 저도 저번에 한 말씀드린 적이 있었지만 명령에 복무하다 이런 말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저도 뭐 평생 그 글 쓰면서 살아왔는데 그런 표현을 저도 한 적이 없거니와 제가 그런 표현을 하는 걸 못 봤으니까 그렇게 안 썼겠죠. 누구한테 들으니까 뭐 중국에는 그런 식으로 그런 용법이 있답니다. 복무를 그렇게 쓰는 경우가 있다는데 우리말 쉬운 말 있잖아요. 국민의 명령에 따르라면 되는 거고 국민의 뜻을 존중하라면 되는 거고 그렇잖아요. 뭐 국민의 명령에 복무하라. 그것도 두 사람이 닮았어요. 그런데 아니 대통령이 장관 말 흉내 내지는 않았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추 장관이 대통령의 독특한 표현을 아 이거다 이래서 같이 쓸 수가 있죠. 아마 그래서 대통령 따라서 앵무새 저는 그 말을 쓴 게 아닌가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아니면 만약 추 장관이 먼저 썼으면 이건 미안한 얘기고. 예.
이런 식입니다. 문 대통령, 이게요, 훗날에 문재인 정권 말기 현상이었다, 이런 식으로 기록 안 되도록 해야 될 겁니다. 대통령도 말이죠, 장관들 책임의식, 부끄러움도 모르게 한 뒤에서 말 무조건적인 신뢰를 표하고 그걸 온 국민이 보도록 demonstration 하고, 예? 그 다음에 추 장관도 말이죠, 대통령이 뒤에서 믿어준다 하시고 말이죠, 국회나 어디 가서 오만방자하게 국민이야 뭐라 하든 이런 식의 모습을 보인다. 그러면서 민주정치다. 이러면 안 되죠. 예, 문재인 정권 그래도 말기가 좀 조용하게 넘어갔으면 진심입니다. 그래야 우리 대한민국 정부 이 정치가 한 단계 더 성숙할 수 있을 텐데, 지금 저 사람들이 하는 걸 보면 도저히 이 임기 말이 별로 편안하고 조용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게 걱정이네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